자, 클로봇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자, 최근에 클로봇이 정말 강하게 시세를 분출하고 있죠. 특히나 요 며칠 사이에 거의 상한가까지 만들어주면서 장대 양봉을 만들어주고 오늘 추가적인 상승까지 나와준 모습인데, 지금 문제는 오늘 어때요? 윗꼬리가 굉장히 길게 뽑히고 다시 제자리로 내려왔기 때문에 오늘 거래량까지 터졌죠. 자, 그래서 요 흐름이 지금 세력들의 물량들을 정리하고 나가는 패턴 아닌지 오늘 좀 요렇게 걱정하시면서 굉장히 좀 문의사항이 많이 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진짜 물량을 털고 나간 흐름인지 아니면은 다시 한번 주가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상승의 신호탄인지 확실하게 오늘 방향성을 잡아드리면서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어떤 전략으로 가져가야지만 확실하게 고점 구간에서 물량들을 정리하고 나올 수 있을지를 잡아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특히나 지금 단계에서 클로봇을 이미 들고 있다 하시는 주주분들 계시면은 영상 시청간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본격적인 상승의 흐름 함께 응원하는 마음에서 댓글로 상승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댓글 남겨주시고 영상 시청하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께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아직까지 전부 다 빠져나가지 못했다라는 게 이 결론이고요. 일단 수급 보시면은 지금 수급 상황에서 분명히 오늘 잠정 집계가 계속 마이너스로 찍히더니 장 끝나고 보니까 분명히 외국인들이 빠져나갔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번 급등간에 140만 주가 매수로 들어왔는데 지금 어때요? 고스란히 물량들이 빠져나간 모습이죠. 한마디로 지금 외국인들은 다 타치고 전부 다 빠져나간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 다만 어때요? 여전히 기관들은 물량들을 확실하게 쥐고 있는 모습이고, 그 중에서도 투자신탁이 이번 상승간에 잡은 물량들을 확실하게 들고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개인들이 많이 따라붙으면서 수급들이 좀 안 좋아지긴 하고 있지만은 아직까지는 그렇게까지 빠질 자리라고 보기는 어렵다는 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고, 특히나 지금 거래량 측면에서 보면은 이번 상승 과정에서 바닥 구간에서 이미 지금 굉장히 큰 물량들이 들어오면서 이 구간에서 어때요? 이미 정말 대부분의 물량들이 매집이 됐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게 핵심인데 이 물량들이 빠져나가야지만 사실상 고점을 찍고 하방으로 가는 흐름이 나오게 된다는 건데, 구체적으로는 이 거래량만큼 적어도 2천만 주 이상의 거래량이 터져 나와야지만 우리가 세력들이 완벽하게 물량들을 정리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제가 이 피레치 음봉 이때도 거래량은 터졌지만은 매수한 물량만큼은 빠져나가지를 못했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가 이런 구간에서는 절대로 겁먹지 말고 물량들 추가로 잡아가면서 상승 파동을 준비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건 실제로 저희 채널에서 클로봇이라고만 검색하셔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내용인데, 지금 정확하게 제가 언제예요? 12월 2일자 영상에서 제 제목에서도 어제 만든 피레침 세력 이탈 흐름이 아니기 때문에 제발 속지 마시고 물량들 털리지 말라고 분명히 여러분께 강조해드린 영상이 그대로 나와 있을 겁니다. 결국에 우리가 지금 자리, 저는 오히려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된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매도를 안 하신 분들은 당분간은 홀딩하시면서 이번 달 만들어가는 상승 추세 확실하게 끌고 가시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런데 막상 우리가 이전처럼 올라간 척했다가 순간적으로 급락했던 이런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과연 우리가 어디까지 끌고 와서 매도를 해야 될지 홀딩을 하려고 해도 상당히 좀 부담스러워지는 상황인데, 자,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어떤 구간이 왔을 때 물량들을 매수를 해야 되고 어떤 구간이 왔을 때에는 물량들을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확실한 저희 채널만의 지표를 사용해서 확실한 타점들을 잡아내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실제로 이 세력 지표를 사용해서 우리가 어떤 구간에서 물량들을 매수를 해야 되고 어디서 물량들을 매도를 해야 될지 확실하게 잡아낼 수가 있는데, 지금 구체적으로는 하단에 보이시는 파란색 밴드는 세력들의 평단가를 나타내는 지표고 그 위에 보이시는 노란색 밴드는 세력들의 목표선입니다. 자, 그래서 주가가 조정을 받더라도 세력들의 평단가 근처까지 밀리게 되면은 빠르게 반등의 추세가 나와주는 것을 볼 수가 있고, 반대로 어때요? 주가가 올라가다가 세력들의 목표선에 도달하면은 당분간 상승세를 멈추고 주가가 조정의 흐름을 보여주는 흐름이 나오는데, 요거는 지난 흐름을 보셔도 마찬가지예요. 주가가 조정받는 가운데 반복적으로 세력들의 평균 단가에 도달하면은 빠르게 반등이 나와주는 모습들을 반복해서 확인할 수가 있고, 반대로 세력들의 목표가에 도달하면은 또다시 주가가 하락의 조정을 가는 것을 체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어때요? 결국에 최근 조정간에는 세력들의 평단가를 터치하고 나서 반등을 준비하는 모습이고, 아직까지 세력들의 목표가에 도달을 하지를 못했습니다. 이제 보다시피 세력들의 목표가가 굉장히 가파른 속도로 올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최대로 보게 되면은 무려 10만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지금 상단에 열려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는 미리 겁먹고 물량을 매도할 필요가 없다라고 강조의 말씀 드리고 있는 거고, 자, 그래서 우리가 이번 상승간에 마찬가지로 이전처럼 세력들의 목표선에 도달했을 때 놓치지 않고 물량들을 매도할 수 있게끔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이러한 타점들을 전부 다 잡아갈 수 있게끔 실시간으로 공유를 전부 다 해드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그래서 제가 이런 타점들을 어떻게 공유를 드리고 있냐면은 상단에 제 연락처가 보이실 텐데 5646-8354입니다. 이쪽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미리 저한테 문자 한 통 메시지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구독 문자 보내주시고 저희 채널 구독까지 하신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바로 알림 신청 보내드리니까 이번에 만들어가는 본격적인 반등의 흐름, 적어도 세력들이 목표하는 가격까지는 끌고 가면서 확실하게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게끔 제가 전부 다 도와드릴 겁니다. 자, 그럼 제가 여러분께 왜 이런 타점들을 알려드리고 있느냐, 사실상 이것도 최근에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문의를 주셨던 내용인데, 솔직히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이제 트레이더 이전에 지금은 어때요? 여러분께 영상으로서 인사를 드리면서 정보를 공유드리는, 한마디로 유튜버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영상으로서 말씀을 드리고 영상으로서 실력을 증명하는 그런 단계에 와 있지만은, 정작 제가 여러분께 영상으로서 타점들을 말씀드리고 나서 뒤늦게 주가가 올라가 버리면은 나중에 영상 보신 분들은 이때 매수를 못했는데 지금이라도 매수를 해도 괜찮은 자리인지 뒤늦게 문의사항을 주시는 분들이 정말 굉장히 많단 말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제가 분석해드린 내용이 공감되시고 이해가 된다라고 했을 때에는 우리가 이런 식으로 주가가 조정받을 때마다 함께 물량들 잡아가면서 고점 구간까지 함께 매도를 준비하면은 정말 좋잖아요. 자, 그래서 함께 이번에 확실하게 목표 구간까지 끌고 가시면서 수익 구간 이어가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제 한 번 더 물량을 매도할 수 있게끔 타점들 잡아드릴 거니까 지금이라도 주저하지 마시고 상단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 5646-8354 이쪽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 오늘 중에 보내주시고 이번 상승간에 만들어갈 수 있는 매도 타점까지 놓치지 않게끔 챙겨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이번에 확실하게 목표까지 도달해서 물량들 전부 다 매도하고 나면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새롭게 올라갈 수 있는 시장 주도주들 마찬가지로 또 공략해서 반복적으로 바닥 구간에서 물량들을 잡아가면서 수익 구간까지 이런 순환 매매를 통해서 매매를 진행할 거란 말이죠. 자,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 주력으로 하는 종목들까지 함께 잡아가면서 수익 구간 만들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미리 저희 채널 한 번씩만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최근에 저희 채널에서 어떤 종목들을 좀 주력으로 해서 매매를 진행했었는지 예시 몇 가지만 잠깐 보여드리자면요. 자, 보시게 되면 최근에 공략했던 인벤티지랩도 마찬가지로 지금 보다시피 조정간에 정확하게 세력들의 매물대를 터치하고 이 매물대를 뚫고 올라오면서 상승 파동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아직까지 세력들의 목표가 도달을 하려면은 한참 멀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상승 구간에서 흔들릴 필요가 없이 꾸준하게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지난 구간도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동일한 관점에서 세력들의 평단가를 터치하고 반등이 나와주는 모습이고, 반대로 어때요? 이 구간 내에서 세력들의 목표가를 터치하니까 더 이상 주가가 올라가지 못하고 매도세가 나오면서 주가가 하방을 그리는 모습들을 실제로 우리가 체크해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최근에 로보티즈도 마찬가지로 지금 보다시피 세력들의 평단가를 정확하게 터치하고 나서 정확하게 맥점을 잡아주고 반등이 나와주는 모습이고, 아직까지 이 종목은 세력들의 평단가 도달을 못했기 때문에 이러한 조정 과정이 나와도 우리가 걱정 없이 목표가까지는 끌고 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다만 이런 경우도 있어요. 세력들의 목표가를 터치를 해가지고 매도를 했지만은 추가적인 상승 나오는 경우 물론 있지만은 그래도 어때요? 다시 그 이후에 조정을 받으면서 또 한 번의 기회를 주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만 공략을 하신다면은 반복적으로 수익 구간을 가져가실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고 우리가 이런 중소형주만 하는 건 아니고, 자, 보다시피 하이닉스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평단가 내려왔을 때 주가가 빠지지 않고 바닥을 잡아주고 상승 파동 나와줬다가 최근에 어때요? 다시 한번 상승 과정에서 세력들의 목표가 건드리니까 주가가 다시 한번 조정을 받으면서 다시 한번 세력들의 평단가 근처까지 내려오고 있죠. 이런 종목들도 이 파란 밴드 아래 내려왔을 때에는 우리가 충분히 싸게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런 식으로 정확한 종목들, 타점들 잡아가시면서 수익까지 함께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시장 주도주들, 세력들의 평단가 안에서 물량들 잡아가시면서 함께 수익 구간까지 만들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면은 방법은 간단합니다. 일단 저희 채널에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저한테 연락만 주시면 됩니다. 5646-8354니까요. 제 연락처로 구독하셨다라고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이번에 마찬가지로 우리가 한 번 더 물량을 잡아갈 수 있는 중요한 포인트 나왔을 때 놓치지 않게끔 실시간으로 타점들 공유 드리면서 이미 매수한 경우에는 우리가 다시 한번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있을 때 마찬가지로 세력들의 목표가 근처에서 매도 타점까지 한 번에 잡아드릴 거기 때문에 차트를 제대로 못 보시는 분들이나 가끔씩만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충분히 쉽게 이번 상승 구간 함께 따라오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 SK하이닉스도 결국 궁극적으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이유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결국에 이 세력들의 평단가를 터치하면서 주가가 올라간다 했잖아요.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우리 채널에서 매매하는 주력주들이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런 주력주들을 매매하고 타점들을 잡을 때에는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세력들의 평단가 안에서 물량들 잡아서 정확한 맥점들 포착하고 진짜 큰 상승 우리가 함께 만들어 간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거 예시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원익홀딩스라는 종목인데요. 지금 원익홀딩스의 주가를 보면은 바닥부터 시작해서 어때요? 세력들의 평단가 근처까지 내려오면은 다시 한번 주가가 급등, 그리고 또다시 주가가 조정받더라도 또 세력들의 평단가를 터치하고 나서 급등, 이런 식으로 주가가 올라갔죠. 자, 그래서 이 당시에 주가가 거의 지금 뭐 10,000원도 안 하고 5,000원, 7,000원 요 정도였는데 주가가 지금은 어때요? 굉장히 급등하면서 3만원대, 2만원대까지 적어도 5배에서 6배 이상의 주가가 올라갔죠. 자, 그런데 이 종목 제가 저희 채널의 주력주로 과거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 저희 채널에 그대로 검색을 좀 해보시면은 제가 영상을 찍어드린 이 목록이 나오는데, 지금 제가 최근부터 시작해서 제가 지금 올려드린 영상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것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지금 보다시피 제가 굉장히 오랜 기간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해왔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언제부터 함께 했냐면은 정확하게 2025년 3월 31일, 지금 보다시피 거의 지금 8개월 이상 함께 해오고 있는 종목인데 올해 초부터 이렇게 꾸준하게 영상들을 올려드리면서 지금까지 같이 매매를 함께 해왔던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실제 차트 보시면은 정확하게 3월 말부터 시작해서 어때요? 지금 주가가 빠지면서 세력들의 평단가를 건드렸기 때문에 우리가 실제로는 4월 달부터 물량들을 잡아가기 시작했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요걸 봤을 때 어떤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하고 자기네들이 물량을 매집한 평단가까지 내려오면은 거기서부터 주가가 정말 크게 올라가니까 우리가 이런 타점들을 놓치면 안 되겠구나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제가 요걸 가지고 여러분께 뭐 자랑하거나 지난 걸 가지고 요런 종목들을 우리가 여기서 잡았어야지 수익을 볼 수 있는 거다, 뭐 요런 얘기를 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현재 지금 이런 로봇주 외에도 앞으로 새롭게 탄생할 수 있는 새로운 테마, 새로운 종목들이 반복해서 나올 수가 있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부터라도 새롭게 만들어가는 시장 주도주들이 나왔을 때 놓치지 않게 함께 매매를 하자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말뿐이 아니라 실력으로 증명하는 채널이 되고자 이런 종목들 함께 공유를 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제가 마찬가지로 원익홀딩스 같이 단기간 내로 최소 5배에서 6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이 나왔을 때에는 또 한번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타점들을 잡아드릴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저희 채널에서는 이제 로봇주로 주력주를 많이 하고 있었는데 사실상 지금 주가가 많이 올라가면서 어때요? 이제는 세력들의 평단가를 터치한 시점에서 수익 실현을 많이 한 상황이고 최근 며칠 사이에 다시 세력 평단가를 오면서 일단 재매수를 들어가긴 했지만은 이번 상승 파동에서 다시 세력들의 목표가를 터치하면은 우리가 여기선 이제 물량들을 정리하고 다음 주도주로 갈아타려고 준비할 겁니다. 그래서 이거 조만간일 것 같은데 제가 마찬가지로 다음 주력 종목들 나왔을 때에는 진입하기 전에 미리 여러분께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런 타점들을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은 여기 위에 보시면은 제 번호를 띄워놨습니다. 5646-8354 제 연락처로 평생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두 글자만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돼요. 그래서 다른 거 말고 저한테 평생이라고 남기셔야지만 평생 주식에서 매매하는 주력 종목들의 타점이 나왔을 때 제가 공유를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꼭 저한테 평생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고 타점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런 종목들 한번 타점들이 나오고 나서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정말 조정도 안 받고 무섭게 올라가기 때문에 중간 구간에서는 우리가 타점들을 절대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타점들을 놓치시게 되면은 그 다음에 주가가 다시 내려올 때까지 굉장히 오랜 시일이 걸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중간에 따라붙기가 굉장히 애매해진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타이밍을 맞게 진입을 하셔야지만 수익으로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반드시 이러한 종목들 미리 잡아갈 수 있게끔 평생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오늘 중에 문자 한 통 꼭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주박사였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